자, 28번, 31번, 31번까지 가면 보통 끝 아이가. 풀어봐야 알겠다. 그죠? 끝이 되는가, 끝인가 아닌가. Fx가 3차에 대하여 fx 그래프에서 극대화 되는 점과 극소화되는 점 거리를 구하라. 그럼 극대값과 극소값의 좌표만 알면 되나? 그림 그려보면 막 눈에 보이겠지. F 다시 미분해 줬다. 그 인수분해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이 안 나오나? 그럼 극값은 플러스 1 잡아야지 뭐 답이 얼마 나오나? 플러스 1 잡으면 2 마이너스 1 나오네. 플러스 1 잡으면 마이너스 1. A 마이너스 1 잡으면 플러스 3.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라는 이야기라. 그야말로 해장거리지, 해장거리. 해장거리. 이런 것만 나오면 대학교 갈 때 뭐 기분 째인다, 그래. 확, 서울대학교 눈에 훤하게 보이네, 싶고, 막. 뭐, 그렇게 해야지. 예, 공부할 때, 막, 수학 별거 아니다. 이래 돼야 되고. 영어 별거 아니다 소리 못 하겠네, 내가. 내가 영어를 못 하겠네. 내가 참, I'm a boy, you are 그걸 빼고는 뭐 아는 게 없어, 나는. 영어 잘하는 아들 보면 부럽다. 31번. Y equal의 극대가 극소가 부호가 반대이고 절대값이 같다. 와. 그럼 극대 극소 두 개 더하면 제로 돼야 되겠네. 부호는 반대고 절대값이 같으니까, 그죠? Y 다시 미분했다. 극값을 구하기 위하여 자 됐다. 제로하고 4에서 극값이 생긴다. 그죠? 제로하고 4하고. 그 F0는 A, F4는 A 마이너스 30, F0 잡아야 하니까 제로 잡아야 땅땅땅 A, F4는 땅땅땅땅 잡아야면 A 마이너스 32 이렇게 나왔는 기라. 자, 극대값과 극소값은 부호는 반대고 절대값은 같다. 그러니까 한 놈을 막 A라 치면 한 놈은 요 마이너스 10분 상태에서 잡아줘야 되는 기라. 그러니까 32 마이너스 A 바뀌지, 그제? 자, 두 개를 더하기를 A를 요로 넘어가면 2A는 32, A는 16, 뭐 가볍게 떨어지게 된다. 그래? 됐지? 이런 거는 좋는 기라. 어떤 내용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있는 그 내용 한 개 한 개를 기억을 하는 것이 그게 공부다.